애경산업은 올해 실적이 성장할 전망에 주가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. 증권가에서는 애경산업이 화장품 사업의 공격적인 확대와 주주가치 제고로 모멘텀을 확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애경산업의 주가는 28일 전일보다 11.21% 오른 18,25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애경산업의 주가는 지난해 말에 18,620원에 비해서는 1.99% 하락해 있는 수준입니다. 애경산업은 작년 주당 순이익이 1,897원으로 전년도에 632원보다 3배 급증했습니다. 매출액은 전년보다 9.6% 증가했습니다. 스톡티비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